애들 왔다. 은신해서 살았고.
옷 벗고 춤추는데 현질하지 말고 이렇게 길드 위에 쓰는데 도와주자는 틱만 하고 웃지만 말고.
형들 제가 진짜 게임을 못합니까? 제가 솔직히 컨셉이라서 바보 이미지를 좀 갖고 좀 부족하게 하는 거지. 재밌으려고. 찐텐으로 하면 게임 잘해요. 인정할 건 좀 인정해. 먹어줘. 맞잖아. 형들 그런 의미에서 좋아요랑 구독 안 누르신 분들 한 번만 눌러주세요. 야 이거 야 씨, 야 이거 왜 안 돼? 아유 죄송합니다. 뭐 말하자마자 뒤져. 아, 이 새끼들 진짜 방풀 개쩌네 진짜. 은신하고 돌아다니는데 내 옆에 다 있어 개새끼들. <laughs> 존나 적당히 해야지. <laughs> 하루 종일 뛰어다니네 개새끼들. 은신만 하면 쫄아갖고 하루 종일 뛰어다닌다 애들. 뒤질까봐. <laughs> 그리고 이번에 나온 표창 신규 스킬이 이번 어쌔신한테 존나 좋아. 이게 원거리 공격하면서 딜도 넣는데 이러면서 인장까지 쌓아주니까 이번 신규 스킬이 존나 마음에 들어요. 버버리 돌았네? 돌았니? 나무 족같네? 카오여도 너한테는 안 죽어 임마. 이 새끼야. 형이야. 형이야 이 새끼야. 응, 안 죽어. 너 그럴 거야? 응, 나도 도망갈 거야. 너 그럴 거야? 나 도망갈 거야. 너 그럴 거야? 도망갈 거야. 달리기 존나 빨라. 존나 빠르다. 존나 빠르다. 존나 빠르다. 바로 은신 쓴다. 존나 빠르다. 형 컨트롤 존나 잘해. 뭐 이대라면 이길 줄 알았어? 형아 컨트롤 존나 잘한다. 거기 있을 거야? 테레버려. 형 컨트롤 존나 잘해. 형 옛날에 형 아니다. 엉아 옛날에 형 아니야 얘들아. 정신 차려라. 컨트롤 존나 잘해. 형이다. 잘가 뜨딘. 인장 폭발. 폭발 폭발. 뜨딘 따이. 야 이거 마을 가야 되는데. 나 물약 사야 되는데. 야 마을이 안 가죠 이거.
타오면 안 돼.
물약 어떻게 사 그러면.
폭풍의 설원지 타고 들어가서 걸어 들어가야 돼. 아마 이 새끼들 대기하고 있을 수도 있어.
대기하고 있네 진짜. 돌았네.
너네 돌았네? 릴시프 돌았다. 릴시프 따이 얘네 돌았. 웅남이 돌았다. 웅남이 정신 못 차린다. 웅남이 돌았다.
장비가 존나 셀 거야.
릴시프랑 대기하고 있는 거 따버렸어.
<laughs>
<laughs> 나 죽이려고 대기하고 있었어? 싸가지 존나 없네? 방풀 지려버리네. 싸가지 없는 새끼들. 딸피에요. 딸피에요. 잡을 수 있을 줄 알았어? 싸가지가 적당히 없어야지 이 새끼야. 딸피면 잡을 줄 알았어? 잡을 줄 알았니? 딸피면? 딸피면 이길 줄 알았어? 나 텔 죽이고 텔 개새끼. 딸피면 잡을 줄 알았니? 저가 잡을 줄 알았어? 잡을 줄 알았어? 잡을 줄 알았어? 응, 꺼져. <laughs> 카오를 풀 수가 없다. 풀 수가 없어 이거. 이 새끼들 이거 적당히 해야지. 이거 뭐 카오를 풀 시간을 안 줘버리냐. 아루도 죽여버려. 아루 바로 죽여버려. 죽여버려. 다 죽여버려. 바로 텔. <laughs> 다 죽여버려. 또 두 명이야. 두 명이야? 혼자 있어?
혼자야? 어, 이거 싱글이야.
혼자 왔어? 혼자 왔어, 눈이슬? 혼자 왔어? 혼자 왔어? 혼자 왔어? 뒤져 그러면. 뒤져 임마. 혼자 왔으면 뒤져. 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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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걸렸어. 파르쿠스 걸렸어. 스칸부터 제발. 걸렸어. 인장 폭발. 인장 폭발. 와, 왜? 아우, 거기서 전투태세를 왜 쓰니?
일요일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씨.
다녀라 물결표 물결표 죽기 싫으면 물결표 물결표 키키키으.
아니 거기서 전투태세가 갑자기 왜 내가. <laughs> 아이, 기절부터 걸었는데 아이 갑자기 전투태세가 나가네. 일로와. 몇 명이야? 몇 명이야? 파르쿠스 감당할 수 있겠냐? 일로와. 넌 뒤졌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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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르쿠스 싸가지가 적당히 없어야지 이 새끼야. 적당히 없어야지 임마. 싸가지가. 난 너만 조져. 나 한 놈만 조져.
난 한 놈만.
나 한 놈만 조져. 나 한 놈만 조져 너. 나 분명히 말했어. 나 한 놈만 조져 너. 나 끝까지 너만 조져. <laughs> 너만 조져. <laughs> 나 한 놈만 조져. 분명히 말했어. 이번에 뜯인 너다. 뜯인 너다. 형 말했다. 걸렸어 너.
인장 폭발! 와, 씨! 저기 안 죽어! 아! 와, 진짜 방금 힐 진짜 저거 말이 안 돼. 무적의 힐에 진짜 저거는 진짜, 아, 힐 적당히 해라 진짜. <laughs> 조져봐, 조져봐. 형만 볼 거야. 형만 본다 얘네.
어, 발할라 입성됐다, 씨.
그럼 다른 애들도 됐겠네? 일로 와. <laughs> 아이, 존나 귀엽네. 일로 와. 제제 너 일로 와. 일로 와 임마. 일로 와. 니네 팀 다 발할라 같다. 일로 와 너. 어? 일로 와. 혼자 왔어? 야, 니네가 네다섯 명씩 몰려있으니까 뭐가 되는 거지. 니네 혼자 있으면 아무것도 못해. 제제 왔어? 제제 왔니? <laughs> 나방 봐. 나방 뭐야? 나도 텔?
응.
<laughs> 제제 또 죽였어. <laughs> 야, 쟤는 뭐 먼지야, 형들? <laughs> 왜 한 대 맞으면 죽는 거야, 씨. 제제 혼자 왔어? <laughs> 나방. 제제 어딨어? 제제 어딨어? 제제 어딨어? 제제 여기 있어? 제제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나 너 죽이고 가. <laughs> 나 너 죽이고 가. <laughs> 제제야, 나 너랑 같이 죽어. <laughs> 너랑 같이 죽어. 나 한 놈만 조져. 복급이 없을 때까지 조져. 안 죽었어요?
나 너 죽이고 가. 나 너 죽이고 가.
아이씨, 왜 안 죽었지?
오빤 강남스타일.